말년 70이 넘어서 이제 내가 좀 여행도 다니고 말이야 그동안에 못한 거하고 살까 싶다면은 60 하나 지나서 62부터 도전하십시오. 그래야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고 그래야 실패수가 없습니다. 꼭 성공하셔서 마지막에 화려한 인생, 멋진 인생들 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 60세가 되신 우리 양띠분들 올 한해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근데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60세라는 나이까지 우리 양띠분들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글쎄요. 이제는 50하고 60하고는 또 이 느껴지는 거 생각하는 그런 그 느낌도 틀리거든요.
네.
이제 50kg에서 이제 60kg가 되다 보니까 어느 분보다도 이제 50대에서 60세에 되면은 진짜 사람이 숙연해지고 뭔가 그냥 멍해지고 뭔가 그냥 무슨 그냥 허전해지고 막 이래요. 근데 이제 이분들이 이제 그 기운들이 왔어요, 이제. 근데 이제 딱 60세 기운도 육자가 붙으니까는 서글픈데 거기다가 또 삼재까지 끼어서 더 서글픈 거예요. 근데 또 그런데다가 올해 말띠 양띠분들이 그렇게 좋지가 않다. 그리고 이제 일단은 양띠분들은 말 그대로 띠대로 순한 양이고요. 누구한테 해꾸지 않고 누구한테 뭐 어긋나는 행동하고 법에 어긋나지 않게 사는 분들이 많고요. 또 이제 우리 양띠분들이 굉장히 처음부터 진짜 가족을 위해서 사는 분들이고요. 자식 위해서 사는 분들이에요. 저는 이 부모와 자식 간에든지 가정이라든지 이런 거에 모든 그 바른 생활 기운은 양띠만큼 쫓아가는 띠는 없다고 생각해요. 예, 그만큼 그래서 일단은 있고 없고 살고 못 살고는 두 번째 치고 암만 없어도 자식 교육만큼은 가리키는 분들이 이 양띠분들이고요. 그러다 보면 자식들이 공부를 많이 가리켜서 성장해서 성공해서 좋은 위치에 있는 자식들도 많고요. 그래서 우리 이제 정미생의 양띠분들이 자식 자랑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내 인생은 사실은 좀 고달퍼. 부모 인생은. 왜냐면은 자식들 위해 살았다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초년부터 내 것을 못 찾은 거야. 예, 그리고 양띠분들이 뭐 결혼도 조금 딴 어느 띠에 비해서는 좀 일찍 했을 것이고요. 그러니까 자식들이 빨리 남보다부터 자식들이 빨리 커서 빨리 성장했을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좋은 나이에 자식들한테 모든 걸 다 뺏겼겠죠. 뺏겼다고 표현하면 좀 그런데 그만큼의 자식들 키우다 보니까 자식들은 좀 멋있는 이제 작품으로 자식들에 대해 인생을 투자한 거죠, 말 그대로. 하다 보니까 자식들이 성공한 자식들이 많아서 그거는 파묻혀질 일이다. 그래서 양띠분들 진짜 저 굉장히 제자로서도 파묻혀지고 싶고 존경드리고 싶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좋은 시기에 내 인생에 내 거를 못 찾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좀 내 인생을 못 찾고 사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네.
근데 아까 했잖아요. 양띠분들이 조금 모든 것이 기운들이 약하다. 그러다 보니까 뭐 부모 기운이라든지 조상의 기운이라든지 뭐 자식의 기운만 좋지. 그러다 보니까 아까 검소하게 겸손하게 그냥 점잖게 그냥 내 것만 가고 가정만 지키고 새끼들만 알고 그냥 이 틀에서 맨날 조직만 갖고 살다 보니까 사회 물정도 잘 모르는 사람들도 많고 그렇지만 가정의 부부의 이별수는 남보다 뭐 한 80% 적겠지요.
네. 네. 음. 네.
예, 10명이라면은 이분들은 말 그대로 뭐 100명이랑 1000명에 1명 정도 이별수가 있었을까? 이별의 확률이 적은 거죠. 왜?
음.
그만큼 부부관계 좋고 부부 사이 서로 간에 존중하고 존경하니까 이런 DNA에서 이런 교육에서 자식들이 자랐으니 환경에서 자랐으니 자기들 인성교육도 잘 돼 있을 것이고요.
음. 음. 음.
이런 자식이 결혼하면 어떻겠어요? 그 가정 역시 서로 간에 우애하고 살겠죠.
음.
그죠?
음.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어느 띠를 능가하고 어느 띠보다 솔직히 표창받을 일이고 상받을 일이고 칭찬받을 일이다.
어. 음.
예, 그렇지만 자, 초년에는 그렇게 해서 자식에 살았다고 하고요.
음. 음.
또 그러다 보니까 내 것을 못 찾아 조금 고달프고 조금 뭐랄까 만족하게 살지는 못했다.
네.
하지만 이제 이분들도 저는 50대 초반, 50대 한 중반까지도 그랬을 것 같아요.
음.
자기들을 위해서 살았다고 봐요.
음.
그리고 이제 60대 가서 이제 내 것을 차지해야 되는데 이제 내 인생을 찾기 위해서 60이 됐는데 자, 이제부터는 자식들의 관심, 자식들은 좀 내려놓고 이제 이 부부만에 의해서 살았으면 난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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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부부만에 의해서 그동안에 내가 못했던 것들을 하시고 또 내가 이제 뭔가 한번 내가 죽기 전에 뭔가 내일을 한번 갖고 싶은데 아직까지 못 가졌다.
음. 음. 네. 음.
이런 분들, 자, 올해 이제 기운은 좋진 않아요.
네.
예, 올해 또 삼재고 하니까 그래서 이런 분들 올해 내년까지는 좀 피하시고요.
음.
자, 이제 62이 돼서 그때부터 뭐, 내 것을 갖고 도전할 수 있으니 그래도 늦지 않으니까 61까지는 내년에까지는 삼재가 들어와 있는 기운까지는 좀 무슨 일 벌리지 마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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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지금처럼 욕심 안 내고 살고 뭐 작은 거에 만족하고 살았으니까 욕심이 화를 불러 일으킨다고 너무 욕심은 안 냈으면 좋겠다.
네. 음.
네네네.
아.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어떻게 보면 이제 양띠 분들이잖아요.
네.
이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60대 이제 들어왔고 이제 앞으로 70대, 80대, 90대도 쭉 바라봐야 되는데 타고난 말년의 운기에 있어서 이분들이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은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네. 그렇죠. 아까 내가 했잖아요. 초년 중년은 자식 위해 살았다. 이제부터 말년은 내 것을 찾아 나를 위해 살 건데, 자, 이제부터 나를 위해 살기 위해서는 마지막에 말년의 그 단계, 지금부터의 이제 마지막 단계, 뭐 100세를 다녔을 땐 40년인데 그냥 우리가 100세를 기준해서 40년을 봅시다.
네, 그렇죠. 음. 음.
이랬을 때 40년 세월은 이분들 굉장히 뭐 부부간에 뭐 서로간에 뭐 존중해주면서 굉장히 아껴주면서 행복하게 살겠죠.
음.
예, 그래서 누구도 뭐 해외도 많이 갈 것이고 여행도 많이 다닐 것이고 나이마다 취미도 많이 해가지고 운동도 많이 하면서 뭐 건강도 지키고 갈 것이고요.
음. 음.
건강 문제는 누구보다도 다 이거 자랑하고 싶어요.
음.
우리 정미생의 양띠분들이 어느 분들보다도 말년에 건강복이 좋다.
네. 네.
그러니까 초년 중에 자식에 위해 사는 거 억울하지 않다. 이제 말년에 건강하니까 건강이 따라오니까 이제 놀러도 다니고 여행도 다닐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두 분을 위해서 살았으면 좋겠다.
음.
말년에는 말년 너무 좋습니다. 네네.
이제는 정말 나를 위한 인생을 살아라. 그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생각이 있습니다.
네네네.
마지막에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정미생의 60대 분들 뭔가 그래도 젊으면 이제 한참 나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손 놓고 놀러 다니고 사실 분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뭔가 내가 그럼 70 안쪽까지 내가 좀 두 분이 열심히 벌어서 70에 넘어서 건강 말년이 좋다니까 말년 70이 넘어서 이제 내가 좀 여행도 다니고 말이야 그동안에 못한 거하고 살까 싶다면은 60 하나 지나서 62부터 도전하십시오. 그래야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고 그래야 실패수가 없습니다. 꼭 성공하셔서 마지막에 진짜 화려한 인생, 멋진 인생들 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